일년에 딱 한 번만 해보세요. 그러면 3만원짜리 선물을 받을 수 있다니까요. 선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정부에서 운영하는 고향사랑이에 사이트에 들어가서 회원가입하고 영월군 콕 찍어서 10만원 기부하고 받고 싶은 선물 콕 찍으면 끝난다니까요. 선물은 요즘 하루 이틀 만에 집 앞에 오잖아요. 그거 가족들하고 함께 맛있게 드시면 돼요. 부부가 근로소득자이면 각자 10만원씩 기부해서 선물은 2개를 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친구들한테도 얘기해서 함께 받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. 2023년 1월부터 가능하고 주민등록상 거주지에 기부할 수 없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내년에 꼭 신청해서 선물 한번 받아보세요. 왜 영월군에서 공짜로 선물 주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부가 영월군을 소멸도시로 지정해서 그래요. 어려운 영월을 도와주는 차원에서라도 기부해주면 좋잖아요. 기부하는 거 선물 받는 거 어렵지 않아요. 가입하시고 영월군 클릭하고 선물 클릭하면 끝난다니까요.